자, 유튜브 김사원입니다. 삼 주차 아메리칸, 예, 서버 탐방, 예, 순위권 한번 대표적으로 좀 뭐가 달라졌나 보시죠. 시즌으로 놓고 볼게요. 자, 삼 주차가 돼가는 가운데 지금 각각의 순위권 아메리칸입니다. 야만용사부터 해가지고 보면 되고, 좀 전에 유럽 탐방을 갔다 와서 유럽 탐방 따로 영상을 지금 올려드렸는데, 어, 유럽하고 지금 기록갱신 순위권은 비슷하면서도 빌드도 똑같네요. 그죠? 이스트반을 사용하였고, 어, 아시아권은 안보의 자랑거리와 괴멸자를 사용을 해서 그렇게 이제 기록갱신을 많이 하고 있는데 백삼십삼 단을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안보가 있을 텐데, 그죠? 안보가 두드러지게 안 보이네. 이게 순위권 위에서 어그로를 한번 끌어주면은 다 그쪽으로 몰아서 쳐서 하기 때문에, 음, 여기도 아메리칸도 보면은 거의 다 이스트반을 하고 있어요. 성전사 백삼십오까지 클리어했고 유럽은 백사십까지 클리어했어요. 이천 조금 중반 후반대였죠. 그래서 세팅법을 보면은, 어, 요거는 메칼로, 어, 아군으로, 어, 기록갱신하였네요. 아까 좀 전에 유럽은 아군을 사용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상아탑을 이용해서 그렇게 빌드를 완성하였죠. 이렇게 좀 두드러지게 틀려. 이거 봐요. 한 명이 위에서 어그로 끌어버리면 다 멧돼칼을 사용합니다. 예. 그죠? 그죠? <laughs> 그렇죠. 예. 자, 그렇게 해서, 어, 성전사도 보면 될 것 같고, 악마사냥꾼 뭐 꾸준하죠. 예, 유럽은 아까 다발로, 어, 백이십사? 어, 이 정도 클리어하고 계시고, 우자니 공습은 꾸준하게 하고 있네요. 악사는 좀 다음 시즌을, 어, 강령술사하고 신규 캐릭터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하고 계셔봐요. 이번 시즌은 악사는 조금 아닙니다. 자, 수도사. 수도사 이슈트반을 이용하는 빌드가 이제 위에서 많이 나왔었는데, 음, 지금은 이제 그 일천 수도의 센능을 같이 활용을 하면서 센능 효과를 보는 그런 형태식인데, 어, 저도 이거 처음 보는 빌드인데, 어? 아메리카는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 수도를 많이 안 하네요. 천사백 분대의 분들이 주먹 무기를 사용을 해서, 어, 저 이거 처음 보는 빌드인데, 어, 이게 어떤 형태식일까요? 주먹, 주먹질을 안 하네요. 폭풍의 질주로 이게 효과가 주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데도 이게 효과가 보네. 공격 기술로 주는 피해가 이 공격당 올라가는 피해력 올라가는 그런 빌드거든요. 그 효과만 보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추후에 한번 해볼게요. 지금 꼬맹이까지 차고 있는데 이 꼬맹이 효과는 아마 지금 많이 못 볼 텐데. 근데 어차피 그 꼬맹이 효과가 몸머리를 할 때 겉에서 겉에서 사각각기로 돌기 때문에 어, 효율은 있겠네요. 어차피 그 몹의 가운데 들어가서 어, 그 동여 냉기룬을 터트릴 때에는 그 평안을 써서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꼬맹이가 유지가 될 수 있겠네요. 데미지 감소 화합으로 어, 받고 있고요. 어, 기존이랑 다른 빌드는 다 똑같은데, 오, 요거 좀 신선합니다. 아, 요거 제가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어, 주기술로 때리지 않아도 이게, 음, 효력이 되네요. 효과가 되는가 보네요, 이거. 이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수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았죠? 음, 이스트반 빼버리고 샌동을 낀 거예요. 곰바. 다른 건 다 똑같더라고요. 요 세팅하고 저 위에 세팅하고 똑같죠? 이렇게 똑같죠? 요거, 요거만 바뀐 거예요. 이건 제가 조금 더 해볼게요. 예. 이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발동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저게 공룡을 사용을 해서 하는 그, 그 개꿀을 보는 저거라서 요렇게 탐방을 하다 보면 새로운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 여기는, 여기는, 어, 여기는 그 강철 장미가 아니라 직접 회오리를, 어, 썼네요. 납치를 해서 몹을 어그로를 끌어다가 몹을 모으면 이제 생기흡수나 여기 여러 가지 기술로 이제, 어, 회복, 생명력 회복으로 여기, 여기도 생명 흡수도 있죠. 그래서 버티고, 어, 딜을 넣을 때는 깔끔하게 회오리로 해서 딜을 넣는 그런 형태의 방식입니다. 시체를 소모해서, 어, 공격력을 받는 그 경갑인데, 예, 그냥 고대가 없어서 이거 꼈나? 그런 것 같은데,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피해오리의 혜택과 저주에 걸린 뼈갑옷에 관련된 여러 가지의 독댐을 사용을 해서, 어, 기술 시전을 넣었고, 어, 거기에 마른병으로, 어, 독, 나이루지의 혜택을 봐야 되니까 꽝꽝꽝꽝꽝꽝 똑같이, 어, 사 인 빌드 파사라는 그러한 빌드. 이것도 나중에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빌드 정리할 때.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소환술수라로 백이십육 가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네요. 어차피 좀 전에도 제가 유럽에서 얘기했듯이 가시강령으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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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준비하시면 좋을 거예요. 이 강령술사가 자유자재로 많은 그 빌드들이 많기 때문에 라딜로 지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일균 파밍, 대균 파밍, 짤 파밍 돌 때, 어, 곤방처럼 피해 회오리, 그 다음에 이제 피해 흡수로 세팅하는 또, 어, 주캐 회오리, 그 다음에 가시강령, 어, 그 다음에 사인파 회오리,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들이 조금 겹치는 부분도 있고 안 겹치는 필수 아이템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잘 참고를 해서 빌드를 가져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나중에 추후에 내일 정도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음, 부두술사 똑같은 빌드입니다. 백사십 단까지 클리어가 했고요. 이천칠백이고 예상 생각보다는 부두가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요. 예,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안녕하세요 지지모님, 고맙습니다. 땡큐망치예요. 천팔백사십팔 번째 팬클럽 되셨네요. 고마워요. 그래서 지금 문두부두고, 어, 여기 문두부두 많이 올라왔다. 생각보다 백사십 단까지 올라왔는데요. 어, 야만 성전사하고 거의 뭐 문두르지게 올라왔네요. 거의 아까 유럽에서 볼 때는 이제, 이제 빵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빵이 많이 안 돼요. 루비까지 다 때려박고 해서 지금 버텨서 이제 가는 건데, 여기에서 보면 패시브에서 좀 하나가 틀리죠. 유럽하고 뭐가 틀려요? 예, 늪지조율이네요. 늪지조율의 저항력의 마리수당이 뻥튀기 돼가지고 아마도 몸빵을 늪지로 공격력 버프를 하나 포기를 하고 몸빵으로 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딜을 넣는 형태식의 어, 빌드를 잘 구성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부도하시는 분들 잘 참고해서 하시고. 아, 두드러기 많이 떨어집니다. 그죠? 아메리칸에서는, 어, 법사를 많이 하지 않네요. 예. 아까는 히드라가 하나 보였었는데, 어, 점잖지 않게 단수를 유럽에서는 깼었는데, 어, 아예 그냥, 어, 법사는 지지, 어, 벼락법사가 너프가 되면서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많이 하지 않네요. 그래도 비르법사가 인기 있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보상을 할 거예요. 음, 자, 아메리카는 두드러지게 보면은, 그죠? 아까 유럽하고 좀 틀리죠? 열 팀 중에 한 두 팀 부두가 보였는데, 여기는 거의 상위권에 부두가 많이 보고 있고, 유럽은 약 그 피해오리가 칠 분 컷, 아시아는 육 분 컷, 니코님 팀이 육 분 컷을 하고 있었고, 어, 유럽이 칠 분, 아메리카는 지금 팔 분대의 피해 회오리가 아직도 잡고 있고, 그 뒤로 이어서 부두 파티가 많이들 보이고 있습니다. 아메리칸에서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백삼십 대도 그렇고, 어, 요 오 분 컷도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아마 이게 부두팟, 부두팟일 거예요. 지금 경험치 팟이, 어, 그 유럽 쪽이나 그 아시아 쪽에도 하는 팟이 있긴 한데, 어, 백사십 단 사 분에서 오 분 컷 스피드 팟을 많이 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라딜이 너무나 이제 좀 지겨운 팟이기 때문에, 어, 고렙존에서는 이제 많이 좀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데, 혹시라도 그 부두 좋아해서 부두 키우시는 분들은, 어, 그런 것도 전망에서 볼 수 괜찮이, 괜찮게 볼 수 있어요. 아메리칸하고 유, 아시아, 아시아하고 같이 묶어놔야 되겠다. 어, 같이 봐야 되겠다. 아시아는 매번 보니까 제가 알고 있으니까. 자, 아시아권입니다. 아시아권은 뭐 두드러지게 뭐 그 틀린 게 없어요. 그죠? 강령술사 중에 린드님께서 학자팟으로 하고 있고, 아직 이제 피해 회오리나 뭐 가시강령이나 두드러지게 지금 보이는 건 없어요. 유럽이나 아메리카나 볼 때에. 자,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 백삼십사 단까지 클리어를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유럽과 아메리칸에 틀리게, 그러죠? 아시아는 지금 안보와 괴멸자를 사용해서 이천 후반대의 분들이 하고 있어요. 근데 효율적으로나 저율적으로 보면은 거의 다 이스트반을 사용을 한다는 걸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죠? 위에서 한번 어그로, 어그로를 끌어주면은 죄다 그냥, 어, 그걸로 우르르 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지금 유럽이나 아메리카는 보았을 때는 집자 세팅으로 요, 요게 에프엠이죠. 어, 이스트반을 사용하는 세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어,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더 알 것 같아요. 거의 지금 다 깰 수 있는 빌드라서 이 정도 단수들이 백사십을 어떻게, 어, 누가 조금 더 유리한 게 좀 깰 수 있느냐가 문제죠. 이스트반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조금 지켜봅시다. 어. 성전사입니다. 성전사 백삼십칠 단까지 깨고 있고 이천 후반입니다. 뭐 레벨은 좀 비슷하네요. 유럽, 아메리카라고 음, 비교했을 때 똑같은 아마 메카를 사용하는 빌드일 겁니다. 예, 똑같이 지금 메카를 사용했죠. 유럽에서 지금 백사십 단까지 클리어를 하는 지금 그 아군을 사용해서 상아탑의 방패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방패 지금 분노의 방패가 하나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여기서 방패 그 막기, 그러니까 재사용 대기 시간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래서 황도가 빠지고, 어, 다른 그 주얼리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형태식의 빌드로 백사십까지 클리어 가능했는데, 아마도 그 빌드가, 어, 모션 캔슬이, 어, 너프가 하락이 돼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딜량이 떨어졌는데, 아마도 거기에서 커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 사수의 패시브나 방패막이로 해서 좀 더 튼튼하고 견고하게 높은 단수에서 버틸 수 있는 그러한 세팅으로 아마, 어, 자리를 매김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마 전파가 빨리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여...
어, 제가 영상 어느 정도 저거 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야만용사도 대균열 그 스피드로 빨리 돌 수 있는 그 단수의 빌드가 있습니다. 우리 지지모님. 아직 그 영상을 못 봤나 본데 제가 그 요번에 시즌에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시즌 테마 카나이암 테마 때문에 제가 강령술사 제외하고는 나머지 캐릭터의 그 영상을 안 올렸어요. 질문하시는 분들을 한해서 제가 이제 답변을 해드리고 있는데, 음, 저하고 조금 친분이 있는 은호님 채널에 어, 그 영상을 보세요. 자, 여기거든요. 지지모님. 여기 주소 클릭해가지고 가서 복사해가지고 보세요. 은호 채널이에요. 은호의 예능자살. 그 영상 안 나오면은 이렇게 검색, 유튜브 검색해서 보세요. 은호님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야만 주력으로 하시는 분인데 굉장히 잘하세요. 그거 보고 참고하셔도 됩니다. 제 거는 올려드린 게 없어서. 근데 시즌 초반에는 그 세트의 효과와 그 다음에 안보의 자랑거리, 통탄 이런 분쇄의 딜량으로도 어, 자기 주 스킬의 힘 스탯을 안 찍어도 내가 죽지 않고 생존을 더 중심적으로 해야 딜을 더 넣을 수 있는 방식이라서 첫 레벨이 어느 정도 될 때에 칼을 그 칼대산을 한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준비된 칼대산을 그때 하나 둘 둘 했을 때에 활력 스탯을 이제 어 자기의 힘으로 가져가는 그런 전 캐릭터 다 이건 통합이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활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활력에다가 다 투자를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지지모님? 그 정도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넷발이 낮으면은 그렇게 하는 게 맞고요. 어느 넷발이 올라와서 칼대산하기 시작하면 그 스탯을, 활력 스탯을 힘으로 어, 다시 빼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 유동병력이 있어야 돼요. 랩이 낮을 때에는. 이건 필수예요, 필수. 자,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전사 이거 나중에 피드백 한번 더 해드릴게요. 자, 수도사도 아까 그 조금 그 저게 있는데 내가 태훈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씨, 태훈님, 아, 이게 메시지 보내, 못 보내네. 아, 내 캐릭터가 이게 부캐라게, 부캐라서 그런 거구나. 아씨, 이런 쉣. 나중에 들어가서 좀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똑같아요. 예. 이시투반을 사용한 빌드인데 제가 이거 또 다른 게 있어서 올려드릴게요.
네, 똑같아요. 자, 봐봐요. 사 인 팟은 지금 니코님 팀에서 육 분 컷, 그죠? 거의 육 분, 육 분, 육 분, 칠 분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laughs> 아시아권의 팀플레이의 조합의, 에, 이런 게임은 진짜 잘합니다. 굉장히 칭찬해 줄 만큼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부두도 보면은 아까 팔 분 컷, 막 구, 아니 구 분 컷, 십 분 컷 했는데 여기 지금 칠 분 컷에 들어와 있죠. 그리고 지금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고 아마도 스피드팟 구간에서 많이 보일 거예요. 지금 한 페이지가 거의 다 백사십 팟 구간이어가지고 칠 분 컷 하나 올라온 게 있긴 한데 아마도 이제 조금씩 두드러지게 칠 분 컷, 팔 분 컷도 올라오죠. 두드러지게 부두의 경험치파 스피드팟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자, 아메리카, 아, 유럽, 아시아권에서 삼 주차 탐방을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좋은 빌드들도 있고 다른 그 국가적으로 다 봤을 때 빌드들이 조금씩 조금씩 틀린 경향이 있는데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맞고 개인 솔프 기록갱신에서는 두드러지게 조금씩 빌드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이번 현 시즌이 카나이암 테마이기 때문에 빌드가 좀 바-, 조금씩 바뀌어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삼 주차, 사 주차 이렇게 한 달 정도 채워지면 확실하게 잡힐 거예요. 그 솔프 개인 기록갱신용이나 파티용에서 경험치 파시나 여러 가지 이런 게 두드러지게 이제 보일 거예요. 그건 나중에 추후에 제 영상을 정리해 드릴게요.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방송 생방송 오전 아홉 시, 저녁 여섯 시 일, 이 부입니다. 사수 부탁드리고.